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? 타자 기다리나요? 스트라이크. 삼진! 타자가 꼼짝도 못하고 아웃당합니다.
아, 아쉽네요. 타자 저러면 안 되거든요.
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? 센터 쪽 중견수가 잡았습니다. 스트라이크. 높게 뜹니다. 좌익수가 처리합니다. 외야 멀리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.
아, 정말 잘 치네요.
왼쪽 스트라이크. 외야 멀리 중견수 중전 안타.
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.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?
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. 스트라이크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결국 타자가 카운트에 몰리면 이렇게 방망이가 나가는 거거든요.
빠집니다. 볼. 참았죠? 볼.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. 스윙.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. 볼. 강한 타구 외야 쪽. 수비수가 잡습니다. 타자 잘 참았어요. 볼입니다. 이루수 대단 아웃됩니다.
멈춰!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. 스트라이크. 살짝 빠졌나요? 볼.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. 삼진 아웃입니다.
아쉽습니다.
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쭉쭉 뻗습니다. 수비수 잡지 못하는 곳으로 떨어지는 안타! 안타입니다.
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하면 안 되거든요.
타자 기다리나요? 스트라이크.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. 볼. 높게 뜹니다. 수비수가 처리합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. 여기서 삼진. 타자 배트에 공을 외야에 높게. 아, 좌익수 정면이네요. 아웃. 낮은 공 스윙. 높은 공 스윙.
저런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오면 투수가 볼 던지기가 상당히 쉬워지는 거죠.
공 안타하고 센터 쪽. 중견수가 처리합니다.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? 스트라이크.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아웃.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안 합니다.
저렇게 기다리면 투수 기만 살려주는 건데요. 아쉽네요.
공 반개차로 볼이네요. 볼. 유격수 처리합니다. 스트라이크.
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? 외야 멀리 좌중간 뻗어갑니다. 깨끗한 안타.
스윙폭을 조금만 줄이면 타율을 더 높일 수가 있겠어요.
쳤습니다. 어, 끝없이 끝없이 날아갑니다. 홈런. 어, 크네요. 아무도 못 잡죠. 홈런입니다.
제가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. 안타깝네요.
강안타하고 센터 쪽. 정말 대단한데요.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. 센터 쪽. 중견수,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. 중전 안타.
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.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.
강안타구 외야 쪽. 아, 좌익수 정면이네요. 아웃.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.
스윙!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. 볼에 방망이가 나가네요. 스윙입니다. 스윙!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.
저렇게 볼을 스윙하게 하는 건 투수의 능력이거든요.
스트라이크. 빠집니다. 볼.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? 참았죠? 볼. 강안타하고 센터 쪽. 수비수가 잡습니다. 타자 기다리나요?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. 스트라이크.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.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.
외야에 높게. 아, 좌익수 정면이네요. 아웃. 쭉쭉 뻗습니다. 좌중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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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! 안타입니다.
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요.
이 루로 그냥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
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. 강한 타구 외야 쪽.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볼입니다. 볼. 그냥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 몸쪽 스트라이크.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. 스윙.
저 공 참 좋네요. 타자가 섞기 딱 좋은 공이에요.
살짝 빠졌나요? 볼. 그냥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 잘 참았죠? 볼. 몸쪽 스트라이크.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. 볼. 방망이가 무딘데요. 타자 삼진아웃.
스윙이 저래서는 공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.
이루수. 아, 멋있어. 아웃입니다. 아웃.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? 타자 손도 못 대네요. 스트라이크. 여기서 삼진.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.
투수 공이 좋네요. 저 공은 치기 힘들겠는데요.
유격수가 유격수 잡 아웃입니다. 아웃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
아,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.
잘 골랐어요. 볼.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. 크게 헛칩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. 오른쪽에 빠른 타구. 깨끗한 안타입니다.
타격감이 참 일품이네요.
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. 이루수 이걸 잡나요? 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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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입니다. 오늘 저 선수 감독한테 혼나겠는데요. 병살타예요.
자기 스윙을 하지 못하니까 저러는 겁니다.
높게 뜹니다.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
배트에 잘 맞는데요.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.
타자 기다리나요? 스트라이크. 살짝 벗어나는 공, 볼입니다. 외야 멀리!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. 유격수가 유격수 잡 아웃됩니다. 스트라이크. 외야 멀리! 수비수가 처리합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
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, 이 선수는.
볼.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. 스윙. 외야 멀리! 수비수가 잡습니다. 외야 멀리! 좌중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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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! 안타입니다.
타격이 좋은 선수거든요.
볼인데요, 볼. 타자가 잘 참았어요. 볼입니다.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멀리 날아가는 타구. 아, 우익수 정면 아웃입니다. 타자 기다리나요? 스트라이크. 살짝 벗어나는 공, 볼입니다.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. 스윙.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? 스윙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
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.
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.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.
홈으로 홈으로 홈으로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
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.
외야 멀리. 수비수가 처리합니다. 세이프! 세이프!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? 노볼 투 스트라이크. 멀리 날아가는 타구. 수비수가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. 스윙 삼진 아웃.
저렇게 삼진을 당할
짝 빠졌나요? 볼. 쭉쭉 뻗습니다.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. 오른쪽 오픈 타구. 수비수가 처리합니다. 일 루 쪽. 일 루수가 아웃입니다. 아웃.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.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? 스트라이크. 오른쪽 높게 높게. 우익수 처리합니다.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? 유격수가 유격수 잡아서 아웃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.
타자 손도 못 대네요. 스트라이크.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? 수비수가 잡습니다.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. 스윙. 노볼 투 스트라이크.
볼.
하체 밸런스가 참 좋네요.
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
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.
스윙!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. 볼인데요. 볼. 외야 멀리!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. 스트라이크. 어, 배트가 느려요. 스윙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. 센터 쪽 높게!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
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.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.
외야 멀리! 아, 중견수 정면이네요. 아웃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배트에 잘 맞는데요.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.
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어, 배트가 느려요. 스윙입니다. 루킹 삼진 아웃!
포수가 이 타자 많이 상대해 봤거든요.
이 사 주자 일 루. 투수는 타자와의 승부에만 집중해야죠.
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, 이 선수는.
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? 스트라이크. 타자 기다리나요? 스트라이크. 외야에 높게. 중견수가 잡았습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
배트에 잘 맞는데요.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.
멀리 날아가는 타구. 우익수 처리합니다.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. 스트라이크. 볼. 스트라이크. 빠집니다. 볼. 방망이가 무딘데요. 타자 삼진 아웃.
타자가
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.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. 타자 기다리나요? 스트라이크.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. 스윙. 경기 마무리되네요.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.
이래서 야구는 스파이크 끈을 풀 때까지는 모른다는 거예요. 양팀 한치도 물러섬 없이 오늘 수준 높은 경기를 보여줬죠. 역전, 이게 바로 야구의 묘미죠.